할렐루야. 이 아침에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20절로 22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신앙은 철저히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신앙을 누구와 비교하고 또 누구와 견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 우리의 관심은 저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나입니다. 나. 나의 영혼, 나의 성품, 나의 믿음. 하나님의 관심은 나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저 요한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앞에 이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베드로에게 나를 사랑하냐 하고 세 번 물으신 후에 참 사명을 주시면서 베드로의 생애 어떻게 참 죽을 것까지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 말씀을 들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죠. 예수님, 그럼 저 요한은, 나는 그렇게 간다고 합니다. 하겠습니다만은 저 요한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묻죠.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야, 저 사람이 내가 올 때까지 내 곁에 머문다고 한다 해도 그것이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너는 그 일에 개념하지 마라. 너는 나를 따르라. 영어로 표현하면 mind your own business. 내 일이나 신경 써라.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아니, 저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남의 일에 콩나라 판나라 할 거 없어요, 여러분. 저 사람의 신앙이 어떻니 좋더니 우리가 판단하거나 비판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판단자도 아니고 비판해서도 더더욱이 안 되고요. 판단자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되고 왜 저 사람은 저러고, 여러분, 그것은 none of your business. 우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Mind your own business. 내 일에, 내 신앙에, 내 영혼에 관심을 쓰고 내 신앙이, 내 심령이 더 은혜 받기를 사모하고 은혜로 충족되어지고 은혜로 채워지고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일에 신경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생각하는 게 꼭 왜 남의 일에 그렇게 관심이 많아요? 남의 교회. 여러분, 다른 교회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우리 샘솟는 교회가 그렇게 할 수가 있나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전혀 우린 또 그런 능력이 안 되고요. 여러분, 그걸 알아야죠. 그 교회는 그 교회대로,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도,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는 것은 다 다른 거예요. 여러분, 교향악단에 보면은 갖은 악기들이 많잖아요. 그 악기들이 소리가 다 달라요. 바이올린 치는 사람이 첼로에게 왜 이렇게 음이 저음이냐? 그건 저음으로 내는 악기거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여러분, 뭐 트럼펫 부는 사람이 저 타악기한테 왜 이렇게 두들기고 시끄럽게 소리 내냐? 그 악기는 그 소리를 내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가장 다른 모습으로 우리를 지으셨고 사명을 주셨고 하는 일이 다르고 믿음의 분량이 다 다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연주자들 보세요. 지휘자의 지휘 따라서 자기 소리만 내는 거예요. 자기 소리만. 자기 소리만 낸다니까요. 바이올린, 바이올린, 트럼프는 트럼펫. 다 다른 거예요. 트럼프가 아니라 트럼펫. 여러분, 우리 신앙은요, 나와 하나님과 관계에서 내 신앙 내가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을 경주자라고 표현하잖아요. 여러분, 세상 경주는 남을 이겨야 되지만은 믿음의 경주는 나를 이기는 거예요. 나를 이기고 나를 절제하고 나를 극복하고 나에게 불려진 그 부르심을 상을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끝까지 완주하는 것이 신앙이다. 그게 내가 신경 써야 될 일이고 그것이 내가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잖아요. 그게 무슨 상관이냐? 저 사람 일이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너 저 사람 천국 간다고 너도 지옥 간다고 너도 지옥 갈 거냐? 아니잖아요, 여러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예수를 따라가는 일에 전심 전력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내 영혼을 아름답게 가꾸고 내 영혼을 주님 앞에 참 드리고 내 영혼이 주님 앞에 은혜 받고 춤추고 뛰고 기뻐하고 평안을 누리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것도 바쁘잖아요. 남의 일 때문에 내가 상처받을 필요도 없고요. 그것 때문에 속상해할 필요도 없고요. 왜 저 사람, 그럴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나라고요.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영향받으면 안 돼요. 그게 가장 바보스러운 믿음 생활이라니까요. 사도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내가 갈 길 가겠다는 거예요. 내가 믿는 생활, 믿음 생활 하겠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믿음 생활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살려고 하다 보면 뭐 너만 잘 믿냐, 꼭 그래야 되냐, 뭐 이런 얘기도 듣기도 하잖아요.
여러분, 그거 개하면 안 돼요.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일까? 여러분, 하나님이 잘못 보이는 것보다 잘못 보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게 개할 것이 아니라 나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그런 사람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갈라디아서도 보면 자랑할 것이 남에게 있지 않고 나에게 각각 자기의 짐을 지라. 각각 자기의 짐을 지라고 얘기했어요. 자기의 짐을. 여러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요한의 일을 신경 쓰지 말고 내 명령, 내 사명, 내 믿음 지키고 가라. 여러분, 빌립보서 2장 18절에도 말씀하잖아요. 나는 무슨 방도로든지 예수가 전파되는 것으로 기뻐하겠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사도 바울. 그래서 다른 사도들과 비교해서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하고 이 사람은 아니에요. 내가 나에게 주어진 이 복음의 사명을 다하는 일에 나는 기뻐하고 기뻐한다. 그것이 사도 바울의 신앙이었다면 우리들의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mind your business. 우리의 영혼에 아름답게 가꾸는 일에 이 한 주간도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 믿음 삶이, 믿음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에 전심을 다하는 그런 한 주간, 그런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돌아볼 필요는 없습니다. 신앙은 내가 하나님 바라보고 내 앞에 놓여진 set our goal 이래 되게 우리 앞에 놓여진 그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온전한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 일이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오늘도 주님을 따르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에게 믿음 주셨고 이 나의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아버지 주변 사람들을 돌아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비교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심을 향해 최선을 다해가는 주님을 따르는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그러한 제자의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따르는 그러한 제자의 삶을 승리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